돌연 사과문을 올리고 연락이 두절됐던 배우 장동주의 소재가 파악됐습니다. 31일 장동주 소속사 넥서스 ENM 관계자는 iMBC 연예에 장동주의 소재가 확인됐다면서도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과문을 올린 이유에 대해선 말씀드리기 어렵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앞서 장동주는 이날 자신의 SNS에 검은 바탕의 화면 사진과 함께 죄송합니다라는 짧은 글을 남겼으며 사과의 이유와 대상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과에 팬들은 걱정된다, 무슨 일 있는 것 아니냐는 반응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여러 매체 등에 따르면 소속사 측도 장동주와 연락이 닿지 않았다고. 드라마 학교 2017로 데뷔한 장동주는 미스터 기간제, 너의 밤이 되어줄게와 영화 정직한 후보, 핸섬 가이즈 등에 출연했으며 최근 작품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트리거입니다.